에쭈아, 나모게 뭐 어, 바보니? 아니라고, 텍사스야. 같은 말이잖아. <웃음> <웃음> 당장 사과해? 안 그러면 엉덩이를 차버릴 거야. 차라리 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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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할래, 썩이지요? 집게리야, 간다. <laughs> 텍사스에선 나무도 바보 같다 <laughs> 텍사스에선 신발도 바보 같다 흥아해아야 <laughs> 거기까지야 왜 바보 텍사스가 우리를 쫓아와서 뭐 때리기라도 더 빨리, 뚱아.

다라마. 어? 이게 뭐야? 파티야 너를 위한. 나를 위한? 바다 속의 텍사스야. 이거 봐봐, 다람마 네모 춤도 있고, 바베큐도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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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아, 아, 아우, 아우, 아우. 집에서 만든 완두콩 파이랑. 그리고 카드랑 물통 모자도 있어 어때? 마음에 들어? 안갈 거지? 아들 나를 위해 이런 파티를 준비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바비큐나 호두파이가 있다고 집이 아니야 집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곳이야 어? 어? 내가 뭐 하는 거지? 난 이미 집에 있는데 그걸 이제서야 알게 되다니? 그럼 여기 있는 거야? 당연하지 텍사스가 뭐가 좋아? 뭐라고 했지? 나또 도망가야 되니?